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월 이일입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어요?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, 오늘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머리가 아픈 거구나 이 생각을 하고 그냥, 어, 그냥 그걸 무시하고 계속 이제 아, 드라마 뭐 보지 이러면서 드라마 찾고 있었거든요. 핸드폰으로 뭘 볼까 이러면서. 근데도 두통이 점점 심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조금 이상하네 이러면서 있는데 갑자기 몸에서 열도 확 올라오는 거예요. 어떤 건 줄 알겠죠? 열이 올랐다가 내렸다가 이러면서 온몸에 힘이 쭉 빠지는 거. 하, 진짜 감기인가 이러면서 에이 설마 이러면서 또 생각을 했죠. 아, 맞다. 며칠 전에 밖에 슈퍼마켓 다녀왔는데 혹시나 그때 감기에 걸렸나 그 생각에 또 오늘 감기약을 먹고 한 두 시간 정도 이 옷 입고 긴 옷 입고 겨울 파자마 입고 그리고 이불 얇은 거 세 개 덮고 땀을 훅 냈어요. 그렇게 자다 일어나니까 조금 몸이 좀 홀가분해졌거든요. 아, 여러분들, 저는 아, 지금은 정말 아프면 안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정말 지금은 아프면 안 돼요. 뉴질랜드 병원 형편이 한국처럼 그렇게 잘 되어 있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아프면 우리만 고생이에요. 조금 유난 떤다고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최대한 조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사 주간 자가격리 하라고 하면 자가격리 정말 말 잘 듣고 정말 이렇게 우리 다 동참 잘 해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길에 지금 사람 없잖아요. 맞죠? 우리 이렇게 자가격리 동참 잘해서 그냥 빨리 코로나 이겨내는 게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만약에 뉴질랜드에서 코로나를 걸리면 아, 나는 생각만 해도 답이 안 나오거든요. 그냥 그게 더 무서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 갈 형편도 안 되고 하니까 그냥 최대한 그냥 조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답답하더라도 자가격리 꼭 하시고요. 만약에 나갈 일이 있다 그러면 마스크 없으면 이제 유튜브 요즘에 보시면 마스크 만드는 방법 나와요. 그거 따라서 만들어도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또 만들었거든요. 이제 핸드 타올 가지고도 만들었고 옷 잘라 가지고도 또 만들어 놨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만들어서라도 사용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네. 오늘도 자가격리 하신다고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우리 아프지 마요. 뉴질랜드에서 아프면 정말 너무 서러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자가격리해서 아프지 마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